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다주택자, 두 채 이상 집이 있는 사람이 그 집을 팔았을 때 양도소득세를 중과하는 정책에 대해서 핵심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일단 그죠? 기본부터 잡아, 잡아보죠. 자, 제일 먼저 이천십칠 년도 팔월 이일 날 이런 긴 정책을 발표했죠. 그래가지고 그 내용이 뭐냐면요, 이천십팔 년도 사월 일일 이후에 주택을 양도하면은 세금을 엄청 때리겠다, 이런 정책입니다. 그런데 그 집이라는 거는요, 파는 주택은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팔 경우를 말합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내가 팔, 내가 팝니다. 그런데 그 상태는 뭐다? 나는 주택이 이 주택입니다. 집이 두 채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중에서 한 채를 파는데 그 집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입니다. 그러면은 기본 세율에다가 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세금을 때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죠? 집이 세 채 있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를 더 때립니다. 기본 세율은요, 이 소득세에서 말하는 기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그죠? 그게 소득이 크면 클수록 세금을 맥시멈 사십이 퍼센트까지 내는 기본 세율이 있습니다. 그죠? 기본 세율을 원래 이까지, 예, 지금은 적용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십팔 년도 사월 일일 이후에 양도하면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세금을 때리겠다는 세금 폭탄 시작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안 해주겠다. 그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안 해줘. 기본세율의 십 퍼센트도 더 내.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더 얹어. 그죠? 그래서 다주택자는 누구다? 여기 보십시오. 단기 투자 수요 억제라고 돼 있죠. 따라서 정부는 다주택자는 사회의 악이다, 천하의 몹쓸 놈들이다, 이런 기본 방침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로 이런 악법이 일 탄이, 악법 일 탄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는요, 요렇게 정책을 내니까 사람들이 그냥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민심이 동요되다 보니까 정부가 한 발 물러섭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요 기간 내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팔았을 때 당신이 이 주택자라면은 기본세율 십 퍼센트 안 해주고 그냥 기본세율 해줄게.
삼 주택자도 마찬가지로 기본세율 해줄게. 즉 육 퍼센트에서 최고세율 사십이 퍼센트까지 기본세율만 적용해줄게 이 말입니다. 언제? 요 기간 내에 주택을 팔았을 때. 그 주택은 당연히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이다. 그죠? 이렇게 해서 약간 당근을 던져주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몽둥이를 들고 다시 조직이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주택시장 안정보완 대책이 또 나왔습니다. 자, 또 천하의 악법이 또 등장했죠. 아주 뭐 엄청난 폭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라 그런가 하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양도했을 때 당신이 이 주택자라면은 기본세율의 얼마? 이십 퍼센트를 플러스해라. 삼 주택자 이상이라면, 여기서 삼 주택자는 삼 주택자 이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집이 네 채, 백 채 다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퍼센트를 더 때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당연히 이거는 안 해주는 거고요. 지금 이때부터 안 해줬으니까 이때 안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때 있잖아요. 요때, 요때 요 기간 중에는 기본세율을 적용할 뿐만 아니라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기본세율 적용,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고 이렇게 당근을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양도했을 때에는 이렇게 세금을 때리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이거는 뭐 스텔스기로 말이죠. 폭탄을 갖다가 융단 폭격을 했네요. 그런데 한 가지 생각을 해보면요. 자, 최고 기본세율이 말이죠. 가장 지금 높은 거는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거기에 삼십 퍼센트 더하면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국가가, 국가가 요 정책, 요 정책 하나 딸랑 발표하고서는 여러분들이 시세 차익의 칠십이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여러분들은 불과 이십팔 퍼센트를 가져가네요. 자, 그러면은 국가가 이렇게 칠십이 퍼센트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그런 돈을 여러분들 주머니로부터 가져갈 그런 권리가, 자격이 있느냐? 이걸 저는 묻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죠? 국가가 너무한 거 아닌가? 여러분들이 집이 두 채, 세 채 있는 게 그렇게 죽을 일인가? 그렇게 나쁜 일을 한 겁니까? 글쎄요. 글쎄요. 그러면은 다주택자들이, 돈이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집을 사주지 않으면은 누가 집을 삽니까? 이 사람들이 집을 사서 임대를 내주거나, 즉 월세나 전세를 내주지 않으면은 누가 집을 갖다가 이렇게, 에, 임대를 내주겠습니까?
그죠? 여유 없고 힘든 사람은 전세 또는 월세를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다시 돈을 모아가지고 내 집 마련, my home을 갖다가 장만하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다주택자들이 집을 사는, 지금 또 취득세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엄청나게 또 올랐죠. 집을 살 때도 엄청나게 세금을 때리고 팔 때도 엄청나게 세금을 때린다면은 다주택자는 자연스럽게 위축될 거 아닙니까? 그죠? 위축되기 때문에 집을 많이 사가지고 임대를 놓겠다는 생각을 글쎄 어쩔까 고민을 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집을 갖다가 공급하는 사람이 줄어들 거고, 그러면은 수요는 항상 일정하게 있는데 공급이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월세 전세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죠? 그렇게 오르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영끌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영혼을 모아가지고 영혼을 다 끌어 모아서 집을 사겠다. 그런 수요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수요가 증가하면은 집값 안정 보완 대책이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물론 저는 세금쟁이, 세금쟁이, 세금 계산하는 사람이니까 이 주택에 대해서는 우리 많은 전문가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도 제가 생각해 보면은, 야, 보유도 하지, 자, 취득도 하지 마, 보유도 하지 마. 그죠? 취득할 때는 취득세로 때려, 보유할 때는 종부세로 조져, 양도할 때는 양도세로 조져. 그러면은 다주택자는 도대체 뭘 어쩌란 말입니까? 그죠? 이런 이상한 구조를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제가 이 주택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어도 뭔가 좀 이상하지 않느냐, 세금을 가지고 너무 틀어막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가장 최근에 지금 현재는 현재는 요, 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장기보유 배제 요 규정을 적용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양도할 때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가산한다는 거, 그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